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 일 코멘트입니다. 하마스는 두 명의 미국인 모녀를 이집트와 카타르의 중재로 석방을 한 이후에 두 명의 고령의 이스라엘 여인들을 추가로 석방했습니다. 그녀들은 남편과 함께 납치가 된 사람들로 남편들은 석방이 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는 마이코플라스마로 감염이 되는 폐렴이 올해는 특히 아이들이 많이 감염이 되면서 치료제인 아지트로마이신의 사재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폐렴은 작년 십이월에 마흔네 살의 태국의 공주가 걸려서 아직까지도 의식불명인 상태로 있는 그런 폐렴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문 투자가와 헤지펀드 매니저들은 최근 채권의 금리가 너무 많이 빨리 올라왔기 때문에, 즉 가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가격들이 반등을 할 것으로 예측을 하며 채권의 매수를 추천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십 년 만기 국채나 이 년 만기 국채의 수익률이 내려왔습니다. 반대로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중동의 상황이 큰 진전이 없는 상황에서 다우와 에스앤피는 각각 영 점 오팔 퍼센트, 영 점 일칠 퍼센트씩 약간 하락을 했고, 금리가 내려오면서 금리에 민감한 기술주가 많은 나스닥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챗 지피티가 우울증 치료에 있어서 이 효과가 주치의보다 나을 수 있다는 기사가 영국의 가디언지에 실렸습니다. 미국에서는 아이피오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으며 작년부터 현재까지 사백칠십육억 육천만 불, 육십사조 백육십구억 원 정도만 발행이 되었으며 이 금액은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월과 십이월에 두 달 동안 발행된 금액들보다도 적은 금액입니다. 반면 지난달 한국에서의 아이피오와 유상증자와 회사채의 발행이 급등을 하면서 작년 동월 대비 구 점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주식의 발행 규모는 이조 칠천구백억 원으로 팔월보다 삼백칠십육 점 오 퍼센트, 거의 네 배가 늘어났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언론에서 광고를 많이 했던, 그러나 결코 개인 투자가들에게서는 이익보다는 손해를 많이 안겨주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의 조 단위의 아이피오가 있었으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유상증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세미나에서 이야기했듯이 개인 투자가는 아이피오에 들어갈 때 상당히 조심해야 합니다. 지엠은 전기차의 수요가 침체되고 있다는 이유로 미시간 공장에 있는 쉐보레 모델과 시에라 전기 픽업 트럭 생산을 일 년 동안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포드도 전기 픽업 트럭의 세 개 조 교대 근무를 일시적으로 두 개 교대 근무로 줄였습니다. 또한 미국 자동차 노조는 스텔란티스의 트럭 공장에서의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홍콩의 증권선물거래위원회가 가상화폐의 발전에 맞추어 규제를 개선한 이행수칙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특정 가상상, 가상화폐 상품의 거래는 전문 투자가에게만 제한을 하며 거래의 중개자도 거래에 앞서 투자가의 이해를 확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중국의 제이디닷컴이나 제이디닷컴의 핀도우도우나 알리바바의 타오바오를 포함한 중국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아이폰 십오의 판매가 부진하자 큰 할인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부터 시작하는 알리바바의 싱글데이, 광군제라고 하죠. 예비 판매를 시작으로 시월 삼십일과 십일월 삼일 사이, 그리고 십일월 십일과 십일월 십일일 사이에 두 번에 걸친 진짜 구매를 앞둔 알리바바는 올해는 팔천만 개의 상품을 아주 낮은 가격으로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사우디의 국부 펀드인 피아이에프와 공동으로 사우디에 연간 오만 대 전기차와 가스차를 생산할 공장을 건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중동에서의 첫 번째 한국 자동차 공장이며 피아이에프가 칠십 퍼센트 지분을 가질 것이며 오억 불, 육천칠백십칠억 원 정도 이상이 투자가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호주의 총리는 첫 중국 방문을 앞두고 중국과의 사이가 안 좋았던 전임 총리가 더블유티오에 제소한 중국이 호주산 와인 수입에 관세를 부과한 것의 제소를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만의 총통 선거가 삼 개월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중국은 애플의 가장 큰 제조사인 팍스콘의 중국 회사와 공장에 대한 세무조사와 토지의 사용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것은 중국이 애플에 대한 압력을 넣는 것이 아니고 팍스콘의 회장이 무소속으로 나오면서 야권의 표가 분산이 돼서 중국이 밀고 있는 친중의 국민당 후보가 집권 여당인 민진당의 후보보다 인기가 없기에 야권의 표가 분산되는 것을 막으려고 압력을 넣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티에스엠씨 회장인 모리스 창은 다음 달 에이펙 정상회담에 대만을 대표해서 특사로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공정거래위원회는 어제 유럽과 기타 주요 국가의 공쟁, 공정경쟁 감시 당국의 유사한 조치에 따라 앱 검색 서비스의 독점 금지, 금지법 위반 가능성에 대해 구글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의 재벌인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는 칠십억 불, 구조 사천백오십억 원 정도에서 팔십억 불, 십조 칠천육백억 원 정도를 지불하고 디즈니의 인도 사업을 사려고 합니다. 스웨덴의 나토 가입에 대해서 투르키예 대통령은 의회에 이 건을 투표하라고 사인을 하고 보냈습니다. 집권 여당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통과될 가능성이 크며 물론 헝가리의 승인도 남아있지만 스웨덴의 나토 가입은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소속사인 어트랙트와 소송까지 가고 또 졌어도 항소를 한 문제가 많은 걸그룹 오십 오십에 돌아온 한 명인 키나를 제외한 나머지 세 명은 어트랙트에서 전속계약을 해지한다는 통보를 이들은, 이들은 에스비에스까지도 그들에 대한 잘못된 방송을 해서 사과를 하게 만들었고 키워준 사람의 은혜를 무시하고 뒤에서 배신하는 그런 안 좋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활동을 하기는 힘들어 보이며 한 십오 년 후에나 싱어게인이나 복면가왕 같은 방송이 있다면 모를까 향후의 활동은 어려워 보입니다. 어트랙트는 내년 상반기 내에 새로운 오십 오십 이 기를 전 세계에서 오디션을 거쳐 선발하고 데뷔시킬 예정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의 인질 석방을 위한 많은 국가의 외교적 노력을 지지하며 이로 인하여 지상전이 연기가 되거나 변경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뉴욕부터 런던과 마드리, 마드리드에 이르는 수천 명의 이스라엘의 예비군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갔으며 다른 예비군들도 곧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남부로 피난하지 않은 가자인들은 테러리스트의 파트너로 간주가 될 것이라고 이스라엘은 경고를 했습니다. 아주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 가을 하늘을 자랑하는 한국과는 다르게 요즘 싱가포르는 비가 자주 오고 흐린 날씨가 많습니다. 싱가포르도 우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즐거운 화요일 되시길 바라며 유튜브와 코멘트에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간단한 녹음과 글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